지난 십일월 이십삼일 인천시청 영상회의실에서 시정현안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는 이천십육 년도 국비 확보 추진 현황을 비롯해 강화 역사문화유산 세계유산 등재 추진, 인차이나 프로젝트 성공 추진을 위한 추진 계획 점검, 겨울철 폭설 대응 교통소통대책 훈련 실시 등 인천의 가치 재창조를 위한 내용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은 십이월은 모든 금년도 사업 중에서 중요한 핵심적인 사업들을 정리해 문제점을 분석하고 대응 방안 마련을 차질 없이 준비하기 바란다며 중요한 사업들에 대해서 시민들의 시각으로 다양한 의견과 방법을 종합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인천가치 재창조에서 우리가 인천이라고 하는 것을 항상 염두하자며 이천십오 년을 마무리하면서 내년도 각종 사업이 새롭게 시작될 수 있도록 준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온통인천 뉴스 박소영입니다.